24년식 시에나고 이거 할인 많이 되니까 24년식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4륜도 없고 전륜구동 모델만 있어요. 24년식은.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이 변경이 안 됐고요. 25년식부터는 뭐 시트가 블랙 시트랑 black and white 투톤 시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. 인터페이스 화면도 안 바뀌었고, 이거 24년식이라 그런 거 25년식부터는 카메라도 바뀌었고요. 시트 선택권도 생겼고, 그리고 우드 마감도 변경이 됐기 때문에 25년식 하신 게 좋지만은 25년식 모델 할인이 없어요. 그래서 할인 많이 좀 받으셔가지고 요 24년식 시에나로 하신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4륜구동 없고 전륜구동만 있으니까 전륜구동 하신 게 더 낫고, 전륜구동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20인치 휠, 그리고 루프에 스크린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륜구동을 또 많이 찾으시기도 하죠. 시에나가 카니발 타시다가도 시에나를 하시는 건 시에나가 더 편안하기도 하고, 시에나가 이제 뭐 승합차이긴 하지만 주행 느낌은 거의 승용차랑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시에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고장도 안 나고 이제 보증도 구매하시게 되면 1년마다 정기검사 통해서 보증 연장도 되고 최대 10년까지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, 그래서 좀 10년 이내로 타시든 10년 이상 타시든 고장 없이 탈 수가 있는 게 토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시에나 전기차도 출고 바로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할인 많이 되니까.